구약시대의 재정의 복에 대해 정의를 하자면 구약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재정의 복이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상이다. 구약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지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는 재정의 축복을 주신다. 그러면 구약시대는 그랬는데 신약시대는 어떨까? 신약 성경에 하나님이 재정의 축복을 주셔서 부자가 됐다, 이런 사람이 있나요? 복에 대해서 신약시대는 어떻게 말하고 있더라? 그러면서 살펴봤어요. 재물에 대해서 <laughs> 검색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재물이 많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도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